봅시다. 20번은 주제 자체가 나를 위한 시간의 중요성을 인식할 필요가 있다. 나만을 위한 시간, me time이라고도 하죠. 한번 보자. We usually take time out. Take time out 하면은, 그치, 그냥 take a rest. 똑같은 말이야. 휴식 시간을 좀 가져야 된다는 거죠. 근데 언제만 휴식 시간을 가져? Only when we really need to switch off. 진짜 우리가 스위치를 딱 꺼야 할 때만 휴식을 취한대. 그리고 when this happens, we are often overtired. 이 일은 일어난대. 이러한 일이 발생을 할 때 this가 의미하는 것이 뭘까? 그치. 휴식을 취하는 거죠. 스위치를 꺼야 할 때 휴식을 취하는 것. 취하는 것은요. 취하는 것이 일어나면 we are often 어떨 때냐? 정말 아플 때, sick, 굉장히 피곤할 때, and in need of 나왔죠? 무슨 뜻? 무엇을 필요로 하는, 뭐가 필요로 할 때야? Recuperation 해서 나온다. Recovery야, 회복. 진짜 회복이 필요로 할 때에만 우리가 아, 이제 스위치 좀 끄고 쉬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쉰다는 거야. 아플 때나 정말 피곤할 때만 휴식을 취하려고 한다는 거죠. Me time is complicated. 이 me time이라는 것은요, 좀 복잡해요. 근데 뭐에 의해서 복잡해집니까? 이런 것들에 의해서. Negative association with 지금 어떠한 연상, 부정적인 연상과 결합이 되니까 이 me time이 복잡해지냐면 escapism, 현실 도피야. 써보자. 현실 도피. 혹은 guilty, guilt, 유죄, 뭔가 죄책감 혹은 regret, 후회. 뭐뿐만 아니라 overwhelm, stress of and fatigue 해서 뭔가 이런 단어들 있지. 지금 내가 쉬어야 되겠다, me time 가져야겠다 라고 하면은 아, 내가 현실 도피하는 건가? 죄책감도 느끼고 후회도 되고 뭔가 압도되는 느낌, 스트레스라는 느낌, 그 다음에 뭔가 뭔가 피로 요런 것들의 그러한 단어가 머릿속으로 막 연상이 되니까 me time이 굉장히 복잡해진다는 거야. 그러면서 이러한 모든 negative connotations, connotation 함축이죠. 이러한 모든 부정적인 함축은 Mean 의미합니다. 뭐를 의미해? That 이하를 의미합니다. 명사 접속사 들어가고 we tend to steer clear of it 해서 steer clear of it 무슨 뜻이야? 그치? 뭔가 피하려고 하다라는 뜻하고 같아요. 피하려고 하다라고 하면 keep 뭐 clear of 혹은 stay 이런 단어들과 같아. 여기 it은 뭘 의미하는 거야? Me time 의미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부정적인 단어들이 머릿속으로 계속 막 떠오르니까 우리는 me time을 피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다는 거죠. I'm about to change your perception. 그래서 be about to 나오죠. 막 뭐뭐 하려고 하다죠. 동사 원형 나온다. 그래서 이제부터 내가 바꾸려고 해. 너의 인식을. 뭐에 대한 인식이야? Me time의 중요성에 대한 인식을 바꾸려고 해. 그러면서 또 뭐 하려고 해? to부정사 나와 있죠? to부정사 병렬로 이루어져 있고요. Persuade가 사형식으로 쓰였어. 너에게 that 이하를 뭐 하려고 해? 설득하려고 해. 이 that은 당연히 명사절 접속사겠고 You should view it. 너는 이 me time을 봐야 돼. 뭐로서? 너의 건강과 행복에 아주 중요한 걸로서 간주해야만 한다라고 설득하고자 한다는 거죠. 여기 this도 me time이야. 그래서 take this as permission. 이러한 me time을 허락으로 여겨라. 허락으로 삼아요. 뭐 하는 허락이니? To set aside. 우선에 여긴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을 앞에 명사 꾸며주고요. Set aside는 할애하다라는 뜻이지 따로 떼어놓는 거야. 시간을 좀 따로 떼어놔라는 거죠. 너 자신을 위해서. 그래서 너 자신을 위해서 시간을 할애하는 것에 대한 허락으로 삼아요. 그래서 our need for time, 우리 시간에 대한 이러한 필요성이죠. In which 나와 있네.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지금 to부정사 형태 나와 있는데 이 to부정사는 뭐로 바꿔 쓸 수 있어? 그냥 주어 그 다음에 뭐 should나 can 그 다음에 동사 원형으로 바꿔 쓸 수 있어. 그래서 그냥 to부정사로 써도 되고 이거를 문장으로 바꿔 써도 상관없습니다. 어떠한 시간이야? 우리가 해야만 하는 시간. What we choose. 그죠? 우리가 선택한 것을 해야만 하는 그러한 우리 시간에 대한 필요성이 is 점점점 urgent. 긴급해지고 있어요. 왜? 세상은 어떠한 세상이니까 PP 형태가 다 뒤에는 명사 꾸며주고 있죠. 지금 과도하게 연결되고 과도하게 압도적이면서 과도하게 자극적인 세상이라서 이러한 나를 위한 시간이죠. 우리가 선택한 것을 하려는 나를 위한 시간이 아니라 내가 뭔가를 해야 되는 그 압박감으로 뭔가 모든 일들을 선택하는 것을 하려고 하는 시간에 대한 필요가 굉장히 긴급해지고 있죠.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 뭐 해야 된다? 나를 위한 시간 꼭 필요하다는 거. 내용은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어. 뭔가 me time만 생각하면 부정적인 거 생각나죠. 근데 아니야. 나를 위한 시간은 중요하다. 체크하시고요. 빈칸으로 좀 가면은요. 어디 부분이 괜찮냐? 여기 괜찮을 것 같아. 그래서 너의 인식을 좀 바꾸고 싶어요. Me time에 대한 인식이죠. 이 부분 빈칸 괜찮을 것 같고 너를 위한 시간을 좀 더 할애해 두자. 오케이, 이 부분 빈칸. 그 다음에 순서로 끊으면 2번, 4번, 5번 이렇게 해서 순서도 괜찮고 문장 삽입 들어갈 수 있습니다. 문장 삽입은 4번 문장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4번 문장 아니면 5번 문장 이렇게 두 문장 연결 고리가 확실하니까 순서 삽입, 빈칸. 그 다음에 제목 한번 봐볼까? 나를 위한 시간에 대한 중요성이죠. 이게 필요하다는 거죠. 웰빙, 내 행복을 위해서 필요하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